야채. 고구마 저거 있나?
어.
싹 안 산다. 그 아직 있으면 싹 사는 거 같다.
어?
그, 그런 거.
얼큰하게 해서 먹으면 안 되나?
대, 대파 있어?
어, 어.
자, 어, 있어.
밀폐. 응. 아빠 어디 갔지? 어? 에크, 에크.
쏴, 원모 좋아하지? 어, 원모이. 코코멜로. 코코, 니 코, 코코멜로 좀 닮았다. <laughs> 아, 그래.
다이어트 중이라고?
응.
다이어트 중이, 다이어트 중이라고요?
아, 네가 먹은 게 더 많다.
거짓말하지 마세요.
아, 아. 알았어. 아, 아. 이거 줄게. 마마 하고 있어 줄게.
오!
이것도 완전 희한하네.
오구. 아야한다. 어, 좋아요.
수아씨. 까꿍. 이거 할 거야?
가자.
아, 고마워요. 원샷.
수아 더웠어요? 땀을 엄청 많이 흘렸네. 얼마나 더웠어, 수아? 짜자잔! 뭘까요? 어, 네야? 뭘까요? 수아, 수아 줄까요? 일로 와보세요, 그러면. 짜자잔! 이 뭘까요? 누구야? 잘생긴 오빠들. 알아? 수아 누군지 알아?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얼굴 두드려. 어, 두드려. <laughs> 자, 다시 콕콕 찍어. 응, 아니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쥐어가지고 가져봐. 만져봐. 응, 해서 이렇게 턱턱턱 해봐. 턱턱턱턱턱. 어, 수아가 해봐. 어, 턱턱턱턱턱. 이렇게 하는 거지, 수아. 반대로 해야지. 이렇게 찍은 대로 해야지. 옳지. 얼굴에 톡톡톡톡 해주세요. <laughs> 아빠 거.